주엽 앱테크 주엽입니다. 법인사장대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제가 BTS커피 쿠폰 받아서 등록하는 방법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인스타그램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간단하게 참여해가지고 요거 커피 쿠폰 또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스타그램에 들어오셔서 더폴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고요. 네, 들어오시면 여기 첫 번째 이벤트 요거 있습니다. 예, 보시면 더폴 프래딧 에이알 필터로 비티에스 최애 멤버 인증하면 커피 쏜다, 이렇게 이벤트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예, 참여 방법, 스마일 버튼, 브래드 더폴 에이알 필터 클릭 하시면 되고요. 예, 스토리, 그리고 피드, 예, 기타 에스엔에스. 제가 봤을 때 스토리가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제가 또 스토리로 하는 방법 제가 또 하나 올려드린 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동영상 링크 제가 예, 댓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면요. 네, 제가 방금 한 얘기니까 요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사항, 요거 이벤트 참여 완료하면 실시간 디엠으로 커피 쿠폰을 선착순으로 증정한다고 하니까 요거 댓글에 참여 완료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디엠으로 참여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토리로 저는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토리는 이렇게 하고 요거 계정 태그 후 업로드만 하면 되니까 요 방법으로 간단하게 해볼게요. 네, 나오셔서 여기 요 가운데 요거를 터치를 해 주십니다. 터치하시면 요거 있죠. 요거 들어갑니다. 예, 이거 보이고요. 예, 여기 사용해 보기. 예, 사용해 보기 누르시고 사진을 찍으시려면 비티에스 사진이 있어야 되겠죠. 아니면 뭐 핸드폰, 뭐 가족 핸드폰 해가지고 비티에스 사진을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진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거 요거 눌러서 찍어 주시면 되고요. 예, 찍으셨으면 요거 누르셔가지고 예, 누르셔서 언급하기 하시면 되겠죠. 예, 더폴 누르시면 요거 있어요. 요거 터치하시면 되고요. 예, 더폴 요거 태그했고요. 요거 눌러주셔서 업로드 해볼게요. 예, 이렇게 완료하시면 되고요. 예, 완료하시고 본인 요거 스토리에 들어가시면 자, 이렇게 뜨면 끝나는 겁니다. 다 끝났으면 여기 더폴에 요거 인스타그램 계정에 들어서 메시지 누르시면 네, 이렇게 언급이 됐거든요. 여기에 뭐 참여 완료 이렇게 눌러주시고 뭐 댓글란에도 참여 완료 이렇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해, 해봤고요. 뭐 프래딧 커피 하나 더 받으실 분들은 뭐 간단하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